네, 안녕하세요. 한성기획 대표 유튜브 잠복생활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이정무라고 합니다. 오늘 주제는 불륜 들키지 않는 방법, 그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인들이 항상 물어봐요. 제 채널들을 많이 보고 하면서 불륜을 이렇게 잡는 거잖아요, 제가. 그러면 너는 불륜을 안 들키게 하는 방법이나 이런 걸 알고 있냐, 이게 순수한 마음에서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겠다 싶어서 한번 영상을 제작을 해봤어요. 근데 저희에게 좀 의뢰하시는 분들 실제로 의심을 하니까 저한테 의뢰를 하겠죠. 근데 98% 이상이 다 그게 외도가 맞았어요. 그게 사실이었던 거죠. 네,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실상 의심 가는 행동을 안 하는 게 가장 좋죠. 불륜을 하면서 이게 도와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궁금증에 대해서 조금 해소를 시켜드리려고 제작을 한 영상이니까 오해하지 말고 좀 들어줬으면 좋겠고요. 혼인기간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 가지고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나는 자연스럽게 행동하지만은 배우자가 느꼈을 때 이상을 감지를 하는 거죠. 그전에는 아니었었는데 왜 이 사람이 이렇게 행동하지? 이 사람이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이 아닌데 왜 갑자기 이러지? 이게 평소와는 다른 행동이 의심을 불러일으키는 거죠. 예, 불러일으키는 거죠. 그리고 불륜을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외도 상대가 있을 거잖아요. 외도 상대한테도 이게 또 잘 보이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남자든 여자든 꾸미게 돼요. 예, 꾸미게 되는 게 원래 꾸미는 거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조금 더 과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자 같은 경우에는 그냥 화장만 하고 옷만 사고 이렇다는, 이렇게만 살아왔었는데 갑자기 얼굴 시술을 갑자기 막 이빨 받는다던가, 액세서리를 막 이빨 산다던가, 약간 그런 부분도, 남자들도 살 빼고 운동 열심히 하고 진짜 관리, 피부 관리하고 안 하던 사람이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물론 그런 것들이 다 외도는 아니고 그냥 자기가 자기 개발을 위해서 하는 경우들도 있겠지만은, 그래서 사실 그런 의심갈 행동을 안 하는 게 가장 좋긴 하죠. 근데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들이 정상적인 사람들이 그냥 궁금하니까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지, 그러니까 불륜을 하는 사람들이 걸릴지 안 걸릴지를 생각하면서 뻘짓을 하진 않아요. 감정, 순간적으로, 감정적으로, 감성적으로 이게 그 순간적으로 이루어져서 그게 길어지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되면 조심하려고 하겠죠. 의심도 하고 본인들이 의심하죠. 나를 상대방이 나를 의심하고 있나, 그걸 또 의심을 해요. 병신같이. 그렇잖아요. 갑자기 미친놈처럼 나 내일부터 불륜해야지, 어떻게 조심해야 돼, 이런 사람은 없잖아요. 또라이도 아니고. 어느 계기에 있어서 마음이 열리고 그때 그 상황에 맞춰서 상간자가 들어가는 거죠. 자, 불륜 안 들키는 법.
뭐 간단하게는 뭐 누구나 다 예상을 할 거예요. 카드 쓰지 않고 현금 쓰기. 카드는 내역이 남잖아요. 실수로 배우자가 보는 경우도 진짜 많고, 뭐 호텔 영수증, 뭐 걸리는 건 다반사고요. 친구 명의를 빌려가지고 투폰을 쓰는 거죠. 뭐 내 폰 같은 경우에 뭐 다른 거를 뭐 번호를 퍼서 만드는 경우들이 있지만은, 이게 간혹 가다가 뭐 와이프들이 이게 뭐 되는지 모르겠는데, 와이프들이 간혹 가다가 이 배우자분이 이 사람의 명의로 된 핸드폰 번호 이런 거를 뭐 따가지고 갖고 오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투폰을 쓰는 게 그래도 뭐 보안이다라고 하는 게, 내가 아무리 막 조심한다라고 해도 막 1년 막 2년 동안 막 조심했어요. 항상 집에 들어갈 때 메시지나 이런 거 다 지운단 말이죠. 나 이제 집에 들어갈 거니까 전화하면 안 돼. 막 이런 식으로 뭐 서로 사인을 할 거예요. 명시간에 사인을 할 건데 느슨해져요, 내 스스로가. 그렇기 때문에 처음엔 조심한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미처 술 처먹고 집에 들어가가지고 이걸 뭐 메시지를 못 지운다던가, 뭐 그리고 상간자한테 나 집에 들어간다라는 말을 안 했을 때 뭐 연락 올 수도 있잖아요. 뭐 그러면서 걸리는 경우도 많아요. 술 처먹고 들어와서 핸드폰 보다가 잠깐 풀린 상태에서 냅두고 막 골아 떨어지면 배우자가 와가지고 핸드폰 뒤져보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뭐 아예 다른 뭐 폰을 집에 뭐 들고 들어가는 뭐 핸드폰이 아닌, 다른 핸드폰을 사용하는 게 조금 이런 일을 방지하는. 그리고 자차 이동하지 않고 대중교통 이용하기. 자차는 솔직히 제가 따라붙기가 쉬워요. 택시 탔다가 뭐 지하철 탔다가 킥보드 탔다가 갑자기 골목 들어갔다가 이런 짓을 해야지 그래도 안전하게 불륜을 저지를 수 있으세요. 그리고 뭔가 뭐 그런 뭐 부정행위를 할 때는 내 핸드폰을 차라리 그냥 뭐 차나 뭐 다른 곳에다 놔두고 가는 게 낫죠. 왜냐면은 나도 모르게 막 주머니에서 전화가 걸리는 경우도 있고, 무음으로 해놨는데 전화가 왔어요. 나도 모르게 이렇게 만지작만지작 거리다가 뭐 버튼 전화를 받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게 돼서 걸린 경우도 많아요. 실제로 다 듣고 있죠. 배우자 다 의뢰인분은 듣고 있다가 그게 확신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한테 또 추가적인 증거를 위해서 의뢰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래서 핸드폰 같은 거 간수 잘 하셔야 돼요. 근데 핸드폰을 다른 데다 놔뒀어요. 근데 전화를 못 받잖아요, 어차피. 그러면 어차피 그때부터 의심이 시작이에요. 그러면 전화를 못 받는 상황에 대해서 뭐 알리바이를 짜가지고 뭐 배우자한테 얘기를 해서 뭐 그렇게 하던가 해야지. 안 걸리게 뭐 불륜을 저지르는 거는 사실상 힘들어요. 웬만하면은 외국인 만나기. 이게 왜냐면은 정말 뭐 이런 경우도 많은 게, 만나다가 헤어졌어요. 뭐 정신 차려서 배우자가 정신 차리고 그래서 헤어졌어요. 아니면 뭐 다른 문제 때문에 헤어졌어요. 그때 그 외도를 한 그 상간자가 의뢰인 전화번호를 어떻게든 찾아내서 나 사실 몇 개월 동안 당신 배우자랑 만났다, 이런 부분들을 다 밝히는 경우들도 많아요. 예, 근데 뭐 외국인이라면은 뭐 사실 이렇게 디테일하게 뭐 누군가를 조지고 막 그렇게 하는 건 쉽지 않죠. 그러니까 뭐 이런 방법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그 미행을 하는 직업이라 어떻게 해야 탐정 눈을 피하고 안전하게 상간자가 있는 곳까지 가는 방법은 솔직히 잘 알고 있어요. 근데 솔직히 이런 짓도 하루 이틀이지 굳이 이렇게까지 하면서 뭐 열심히 불륜을 저지를 필요가 있나 싶어요. 뭐 최종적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정말 내가 들키지 않고 불륜을 저지르고 싶다라고 하면 그냥 고통 주지 말고 그냥 이혼을 하세요. 그냥 솔직하게 아, 나 새 인생을 살고 싶다고 차라리 그렇게 말을 하세요. 그냥 가정 유지도 욕심이 나고 다른 사람도 만나고 싶다? 그냥 뻥튀기 그냥 뻥튀기 확 날려버려야지. 그건 큰 욕심입니다. 배우자의 외도 사실을 알고 그냥 충격 때문에 안 좋은 선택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간접적으로 살인을 하시는 겁니다. 그거는. 내 인생이 중요한 만큼 내 배우자의 인생도 중요한 거예요. 물론 그 계기나 뭐 그런 어떤 상황에 있어가지고 이런 선택을 한 거에 있어가지고는 누구나 다 뭐 본인들 입장이 있겠지만은, 그냥 저는 이게 외도 불륜이라는 게 어차피 뭐 법적으로 결혼을 했고 뭐 애도 있고 뭐 애 없던 간에 어차피 우리가 약속을 했고 뭐 이렇게 결혼 생활을 뭐 이혼하고 하다가 뭔가 안 맞아서 그렇게 외도를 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말을 하고 그냥 헤어지는 게 저는 맞다라고 봐요. 뭐 하는 거야 이게. 안 걸리려고 막 숨었다가 뭐 옷 갈아입고 뭐 전화 안 받다가 왜 전화 안 받아서 아 뭐 술 먹다가 잠들었어, 뭐 차에서 잠들었어, 말 같지도 않은 개 같은 소리들. 그러니까 의심을 하고 미행을 하고 또 걸리고 흘리고 다니니까 걸리는 거예요. 대화를 하던가 대화가 안 통하면 뭐 이혼하는 게 낫지 왜 결혼한 상태에서 바람을 피고 왜 귀찮게 또 소송까지 가고 이래네 저러네 싸우고 무슨 뭐 위자료가 어쨌든 뭐 재산분할 이런 뭐 개 병신 같은 소리들을 하냐 이거죠. 그러니까 불륜 안 걸리는 방법, 그냥 불륜을 저지르지 않으면 돼요. 그리고 다른 사람을 정말 만나고 싶다? 차라리 불륜 안 걸릴 방법을 생각하지 말고 이혼을 하고 그냥 당당하게만 하세요. 당당하게. 그렇게 좀 저는 좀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요번 영상은 그냥 제가 뭐 방법을 뭐 딱히 뭐 좋은 방법이라고 할 건 없지만은 그냥 기본적인 부분 말씀드렸고, 이거를 보고 이렇게 해서 안 걸리게 바람을 피세요 이런 말이 아니라 그냥 지인들이 궁금한 부분 저한테 물어봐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콘텐츠 하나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가볍게 생각해 주시고 그냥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